자, 고스트 시뮬레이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 이게 뭐 인기가 많은데, 많았었다가 뭐 지금은 적당히 좀 줄었는데, 뭔가 되게 깔끔하네. 어, 괜찮게 잘 만들었네. 어, 뭐 알피지는 아니겠지? 어, Your Adventure, Hello. 자, 인벤토리 있고, 어, 어, 아, 없네, 돈이. 어, 자, Q. 어, Q. 자, 이제 퀘스트 맞는 것 같고, 이거는 이키 말한다. 어, 어쩌고 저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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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쩌고. 어, 자, 가봅시다. 자, 빨간색이 이제, 어, 아, 이렇게, 어, 자, 마우스로 안 누르고 있어도 되네. 어, 클릭하면 되네, 한번. 어. 음, 뭐 재료 이렇게 모이는 건가 보네. 어. 인벤토리, 어, 펫 이런 거고. 자, 일단 아직까지는 여느 다른 이제 뭐 알피지 게임이랑 비슷하네요. 어, 차이점 없는 퀘스트 깼네요, 하나. 어, 두 마리만 잡으면 되네. 어, 다섯 개 주고 퀘스트 깨면은 여느 다른 게임처럼 이제 펫 있고 뭐 다 똑같네요. 어. 그, 일단은 그저 뭐라고 해야 돼, 그 예쁘다, 그냥, 어, 잘 꾸몄다. 어, 이거 근데 시간이 뭐지? 어, 이거 시간에 좀 채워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가방이 꽉 찬다, 찼다? 어디? 아, 이게 가방 그건가 보구나. 어, 셀. 어, 팔면 쌓이고, 어, 상점. 어, 오십 원 되네? 어, 자, 샀어요, 바로. 어, 다음 거 샀습니다. 어. Q. 좀 빠른가? 아, 조금 빠르네. 오, 야, 이거 뭐야, 뒤에. 오, 이거 뒤에 뭐야? 어, 좀 많이 주는 애네. 어.
<laughs> 도토리묵은 뭐지? 어. 자, 이거 하면 또 가방 차겠네요. 다른 게임이랑 일단은, 어, 다 똑같네요. 해 시스템 있고, 파는 시스템 있고, 뭐 이렇게 뭐 재료 모아서 또 팔고, 어. 당연히 샵 가서 가방도 하나 늘려줘야겠죠? 어, 오십 원 맞죠? 어. 자, 다음 칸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어, 여기는 왠지 엄청 아파 보인다. 뭐야, this, 뭐, 뭐야, 리퀘스트. 아, 레벨 팔 돼야 된다고? 어, 내 레벨이 몇인데? 절로 가면 되나? 어, 레벨이, 어, 아, 또 친구가 후원해주네요. 아, 이렇게 하면 돼요. <laughs> 맞나? 자, 펫에서 한번 껴볼게요. 받은 거. 어, 이게 시-, 다른 게임처럼 이제 시간 빨라지고. 어. 아, 이게 안 되네. 여기 눈 가리고 있네요. 아, 레벨이 있나 보네. 어. 자, 아까 보드 타고 다니는 게 이건가 봐. 빨리 갈 수 있는, 어. 뭐 경험치라든지 뭐 더 받는 것 같아. 아까는 뭐 조금씩 이게 좀 밀렸는데 이제 딱딱딱 딱 섰는데 이제 그게 없네. 어. 또 보스 spawner 뭐지? 어. 어디 보자.
경험치가 뭐 어디 있나? 아, 이거 하나 한다고 줄어든 게 아니고 재료를 모으면 줄어드네요. 트레이드. 안, 안 되는데? 잠깐, 근데 레벨을 올리고 싶은데, 레벨이, 어, 인덱스 있고. 아, 요거 보스, 보스 incoming 맞네, 보스네. 어. 솔직히 다른 알피지랑, <laughs> 어, 다른 걸 아직 모르겠네요. 어, 요거 뭐 퀘스트를 다 깨야지 답으로 넘어갈 수 있나봐. 어, 어, 열 개가 늘었네, 보상이. 어. 어, 이 잡기만 하는 게 아니고 다 깨야 되나봐. 삼에 칠 이렇게 있거든요. 어, 다들 여우 주네. 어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여우 있어. 어. 두 개 받았어요. 어, 어디 보자. 가방 꽉 차고, 퀘스트도, 어, 십오 잼. 어, 어, 자, 십오 잼 중이고, 어, 어. 백 개? 토큰을 백 개? 어, 뭐, 뭐가 백 개라는 거야? 어? 와, 어, 두렵네. 어, 뭐가 백 개라는 거지? 어, 어, 모았다. 아, 이거, 이거 백 개. 어, 아, 쫄았네, 괜히. 어. 곰돌이. 어. 자, 이거 하나 줄게. 어. 어, 거래가 안 됐는데, 어. 레디. 이게 not ready인가? 어. 유니콘. 야, 형, 빨리 이거 해야 된다. 어, 어, 자꾸 올렸다 빼, 너.
어, 어, 퀘스트 또 깨졌어. 오, 바로 깨졌어, 퀘스트. 잠깐만. 자, 이십오 gem. 어, 또 깨졌는데? 어, 업그레이드, 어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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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타, 어, 언, 언타면, 뭐, 뭐야, 이게? 업그레이드, 유얼. 어, 엄타? 잠깐만, 업그레이, 업그레이드 뭐야? 언테나? 안테나? 어, 안테나가 어딨지?
안녕하세요. 인사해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.
크게 해야지, 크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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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자기소개를 해야지.
안테나가 어딨지? 안테나 업그레이드. 요건가? 아, 물어봐야겠다.
음, 원래 지금 녹화하고 있어.
안테나 업그레이드.
이게 인기 많고
어, 안테나. 어, 아, 찾았다.
이게 인기가 많아.
<gasps> 아닌데, 이거? 어.
응, 녹화하고 있어.
어, 녹화하고 있어. 안테나 업그레이드 찾아야 되는데?
와, 맞다.
안테나, 안테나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.
뭐 하고 계세요?
안테나, 안테나. 어, 안테나. 안테나. 어, 안테나. 안테나를 찾아야 돼. 어, 아, 이건가? 아, 됐다. 아, 찾았다. 와. 지동아리 못 찾지, 내가. 어, 업그레이드 됐다. 어. 됐다, 됐다. 안테나 됐다.
어, 아, 아, 이제 하는 법 알았어요. 예, 알겠습니다. 어. 자, 보스 한번 잡고 갑시다. Fast travel. 보스. 오! 오, 레이드전이 있네? 오. 잠깐, 그냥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? 쟤, 쟤 그냥 갔네? 뭐 사 분 안에 잡아야 되나봐. 어, 자, 일단 요거 뭐 귀신 안 되고. 어, 자, 이렇게 떨어지네요. 어. 어, 야, 이건 좀 신선하네. 어. 오이씨, 뭐야. 어, 요건 좀 신선하네. 어. 어, 나 죽은 거야? 어. 어, 했어, 했어. 원튼, 어. 어이씨, 왜 나만 맞냐? 어, 잠깐만. 이거 멀리 떨어지면 죽으니까 여기서 해야겠다. 어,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어. 와, 야. 근데 이, 날라가서 떨어지면 죽지. 뭐 피는 없나 보다. 괜찮네. 어, 근데 왜 나만 쳐다보냐, 얘? 아, 옆에 이거 조심해야 되나 보다. 이거 튀어나오는 거. 저쪽에 많이 튀어나왔으니까는, 어, 좀 조심하자. 오씨. 아, 이 분 오십 초 안에. 어, 야, 알피지에서 이거 하나 신선하네. 다른 거에, 다른 알피지에 비해서 신선하네, 이거. 아, 자, 일단 깬 것 같아요. 아, 아, 아. 나 이게, 이, 이 로블록스 이게 제일 싫어. 이거 뒤집어, 뒤집어지는 거. 아, 이거 점프해갖고 이거 쓰는 게 잘 안 돼가지고. 뒤집어지는 거 제일 싫어. 아, 네! 어, 피했어요. 점프해서 피했어요, 방금. 아, 점프하면 되네. 잠깐만. 점프! 어, 난 피했어. 어, 점프하면 되네. 어. 아, 아, 아. 대박이 나올 것인가? 뭐, 뭐가 나오는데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? 야, 땅으로 들어간대, 근데요. 오, 아, 아, 땅이 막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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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네요. 망한 줄 알았네. 자, 아까 이렇게 점프하던데? 어. 자, 왔네. 어, 바로 되는 점프. 거의 다 잡았어! 자, 일단 벽 뒤에 등지고, 어, 안전하게. 자, 일 퍼센트. 먹자! 내 거야! 어. 나는 욕심쟁이, 후후후. 어. 자, 일단 보스까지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된 느낌표가 떴네. 새로운 퀘스트. 어. 이백 원. 자, 오늘은 이렇게 체험해봤는데, 잠깐만, 다음 맵까지 한번 가보자. 어. 이 레벨이 아까 왼쪽이었거든? 어, 불 들어오네. 저기 시까만데 불 들어오네. 어. 뭐가 있는지만 확인합시다. 어, 퀘스트가 저기 마을에도 있고 여기도 있네. Unboxing two pet? 어. 펫 두 마리 사라는 건가? 어. 아, 이게 약간 걸릴 때가 있어, 이게. 어. 그럼 파워가 좀 여기에 비해서 좀 약한 거야, 이게. 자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고스트 시뮬레이터 뭐 인기 많아서 봤는데, 어, 보스 시스템은 매우 신선했다. 어, 다른 거는 다른 알피지랑 <laughs> 차이가 없다. 어, 정도로, 어, 생각이 드네요. 어. 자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 뿅.